농식품 분야에서 새로운 일거리를 찾는 분들의 가장 큰 고민거리는 바로 기술과 자본입니다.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지원 사업을 안내하는 설명회가 전국에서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이윤재 기자입니다.
올해 33살인 청년 사업가 전현욱 씨. 3년 전 경북 영천에서 축산물 가공업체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전 재산을 건 모험이었지만 나름대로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무역업, 식당 등 그동안 일으키고 무너졌던 경험이 그 첫 번째이고 두 번째는 정부기관의 지원과 기술 이전입니다. 소비자 입맛을 사로잡은 소스 만드는 기술을 배웠고 장비를 살 자금도 지원받았습니다.
기계나 장비를 구입할 수 있는 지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지원들 통해서 평소에 도입하기 어려웠던 기계 장비들에 대한 도입도 할 수 있었습니다.
덕분에 30여 명의 직원과 함께 수출을 준비하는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9억 원이던 매출은 3년 만에 80억 원대로 올라섰습니다. 자금과 기술 지원은 끝났지만 사후 관리는 지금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보육업체들에 대한 지속적인 관리도 있었고 네트워킹을 하게도 해주고 판로 개척을 위한 전시회도 참여하게 해주고.
전씨처럼 농식품 분야에서 창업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기술을 보급하는 농업기술실용화재단이 지원 사업을 소개하는 자리입니다. 지난 10년 동안 창업자를 찾아다닌 덕에 개발만 하고 썩히던 기술 가운데 40% 정도가 빛을 봤습니다.
지금까지는 연구 결과가 잘 알려지지 않아 가지고 활용률이 떨어졌는데 최근에는 각종 연구 성과가 활용되는 율이 40% 수준까지 확대가 되고 있고 앞으로 이러한 활동을 통해서 저희들은 50% 이상 활용되도록.
정부가 개발한 농식품 분야 기술을 더 많이 활용해 일자리를 늘리기 위한 설명회가 전국에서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YTN 이윤재입니다.